안녕하세요, 라토나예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안찌롱 양과 함께 출연을 했는데요. 찌롱이 인사, 찌롱이 인사. 오, 그랬어. 우리 찌롱이는 5개월 차 158일째 되는 아주 건강한 여자아이입니다. 여자아이예요? <laughs> 헤어밴드 했어요? <laughs> 엄마랑 커플로? <laughs> 신생아가 태어나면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속싸개를 싸는 거죠. 아기의 모로 반사. 팔이 이렇게 막 진짜 막 이렇게 막 자기 얼굴 퍽퍽 치고 막 이래요. <laughs> 그리고 가슴이 비어있으면 허전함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속싸개는 수면 교육할 때도 가장 좋은데, 저는 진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속싸개는 거의 다 써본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 저는 침 뱉은 거야? 잠깐만. 잠깐만. 침 뱉어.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보고 있어? 자, 수면 교육할 때 꼭 사용했던 제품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오늘은 속싸개 6종, 6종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조리원에서 병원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 바로 이렇게 면 속싸개예요. 속싸개는 처음 싸실 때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방법은 사실 되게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단 부분만 살짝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주시고, 찌롱이 한번 와볼래? 자, 펼쳐주신 다음에 먼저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겨드랑이에 꼭 껴주신 다음에 이렇게 반을 싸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접어서 넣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꼽아주면, 찌롱이 너 살쪘구나. <laughs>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돌돌돌 싸매서 안으로 넣고. 근데 지금 찌롱이가 지금 속싸개를 쌀 원령이 아니기 때문에 힘이 엄청 세요. 그래서 풀어 헤치고 나오고 싶어가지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사실 신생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속싸개 싸놓으면 되게 얌전히 가만히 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는 천기저귀예요. 사실 여러 용도로 쓰기도 하지만 속싸개 용도로도 저는 되게 많이 썼어요. 신나? 재밌어? 신생아 같은 경우는 작으니까 한 요 정도? 그래서 그냥 딱 간편하게 싸기 되게 좋은 거? 천기저귀는 속싸개 용도로도 사용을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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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알았어 알았어, 엄마 안아줄게. 으차차차 으차차차 으차차차. 세 번째 속싸개는 바로 에르고 코쿤 파우치예요. 오.
<laughs> 오, 너 어떡하냐. 엄마 이거 찍는데 같이 찍으면 안 될까? 응, 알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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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 출연기회 놓쳤다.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시온이 퇴장. 에르고 코쿤 파우치인데요. 처음 조리원에서 나왔을 때 진짜 많이 사용을 했던 제품이에요. 사실 이거 제품은 찌롱이를 너무 많이 입혀가지고 여기가 지금 다 막 얼룩이 졌어요. 호주에서는 진짜 엄청 유명한 브랜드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나비 애벌레 같은 이렇게 모양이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팔을 뺐다가 팔을 넣어주고 이렇게 다시 잠가주고, 그래서 속싸개 용도로 썼다가도 낮에는 그냥 이렇게 열어가지고 아기 팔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도와줘서 되게 좋은 제품이기도 했고, 그리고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진짜 엄청 좋아서 아기가 엄청 발버둥을 쳐도 그만큼 늘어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목 부분도 자크를 올리고 나면 이런 이제 자크 부분에 얼굴이 이렇게 쓸리는데 요거를 이렇게 닫아주니까 면으로 감싸줘서 아기의 피부까지 되게 생각을 해준 제품이어서 찌롱이 진짜 잘 입혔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장 유명한 스와들업, 나비잠 모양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스와들업 같은 경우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스와들 라이트, 스와들 윈터, 스와들 오리지널 되게 많은데 계절에 따라서 나뉘는 거니까 더위를 너무 많이, 많이 타는 아기라면 대나무 소재라든지 통기성이 조금 좋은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제가 원래는 스와들업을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다른 분께 제가 이미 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모양, 이거는 이제 국내 제품이에요. 마미다의 나비잠 속싸개거든요. 두 개가 같은 모양이긴 한데 우리나라 아기에게 사실 더 맞더라고요. 여기 아래도 더 길기도 하고요. 이 허리 라인이 더 넓어요. 우리나라 아기들은 사실 배통이 조금 더 커요. 찌롱이도 사실 스와들업을 입혔다가 배 부분이 너무 찡겨가지고 사실 이 제품으로 바꿔보니까 넉넉하게 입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굴 부분이 이제 닿지 않도록, 까슬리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줄 수가 있긴 한데, 다른 부분은 스와들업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지퍼가 여기까지 올라와요. 근데 이제 나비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다는 거. 사실 근데 이 단추는 잘 안 잠그게 돼요. 아기가 자야 되는데 이걸 굳이 굳이 다 이렇게 채우고 있는 게 너무 바빠서 단추는 잘 안 채우게 되고요. 아기가 입었을 때는 이런 모양으로 잠을 자게 돼요. 수면 교육을 할 때도 안정감도 있기도 하고 항상 똑같은 이런 모양의 옷을 입혀주니까 이걸 입으면 아, 내가 잘 때가 됐나 보다 라는 인지를 해서 좋더라고요.
아기가 키가 크게 되면 다리가 여기가 계속 삐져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준비를 해준 제품은 핀츠빈 스와들이에요. 스와들업의 일종이긴 한데 허리 부분까지 딱 자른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자유로워요. 사실 이건 찌롱이가 오늘 아침까지도 입고 <laughs> 온 제품이어서 여기 엄청 빨아가지고 지금 누런데, 스와들 같은 경우는 100일까지면 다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찌롱이는 수면교육 때문에 150일인 지금까지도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면도 되게 얇은 편이에요. 이렇게 비치기 때문에 아기한테 너무 두껍지 않아서 너무 좋기도 하고 여름에도 사실 되게 잘 써줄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스와들미라고 해요. 이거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되게 난감했는데 아기를 파우치에 담는 느낌이에요. 아기를 여기 바구니에 이제 캥거루 같이 여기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놓고 여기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감싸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기저귀를 갈 때 가장 편한 건 뒤에 이렇게 커팅돼 있어요. 실 쌌는지 안 쌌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거거든요. 이렇게 열어가지고 다리만 꺼내면 되거든요. 기저귀만 갈아주고 다시 다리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닫아주니까 기저귀 갈기도 되게 좋고 아기가 착용했을 때 가슴까지 이렇게 되게 눌러주기 때문에 안정감을 느끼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스와들 스트랩이에요. 스트랩이라는 말 진짜 그대로 팔을 그대로 스트랩 해주는 거예요. 사실 이 제품이 좋은 건 아기가 안에서 되게 버둥거릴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쿠션이 있어요. 쿠션이 있어가지고 격하게 움직여도 되게 안정감 있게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아기를 여기다가 넣고 안쪽에 한 번, 겉에 쪽에 또 한 번 이렇게 두 번 감싸줄 수 있어서 쉽게 풀어지지도 않고 되게 편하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사실 이 제품 초반에는 너무 잘 썼고요. 근데 이제 안타까운 건 저는 이걸 사용하다 못했던 건 찍찍이. 찍찍이 편할 것 같죠? 소리 때문에 깨요. <laughs> 찍 하는 순간 눈을 번쩍 떠요. 나를 보고 있어요. 사실 이거는 저녁에 한번 채우고 나면은 떼면은 그냥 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애기 잡아주는 것도 너무 깡깡 잡아주고 난 그래서 나 이거 쓰려고 했는데 <laughs> 찍찍이에 애가 눈을 뜨니까 결국은 다시 스와들로 갈아탄 케이스입니다. 수면 교육을 아무리 했어도 찌롱이는 잠을 잘 못 드는 아기였는데 속싸개의 도움과 자장가와 암막 커튼의 효과와 다양한 것들이 합쳐져서 찌롱이의 수면 교육이 완성이 된 거니까, 속싸개 같은 경우는 아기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수면 교육에 도움을 주는 용도지 이거를 한다고 꼭 수면 교육이 성공하는 거는 아니라는 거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제품을 사용을 할지는 아기의 성향과 엄마의 선택에 따라서 잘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토나의 임신, 출산, 육아의 완벽한 지침서 아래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